오늘 새벽 국회 환경노동위원회는 최저임금 산입 범위에 상여금과 복리후생비 일부를 포함하는 내용의 최저임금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마트 노동자나 이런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 최저임금의 저임금 근로자들이 아무래도 우리가 보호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요.
왜 노동자의 최저임금을 국회 마음대로 하죠? 저임금 노동자는 보호된다는 논리는 대체 어디서 나온 것인지. 노동자를 위한 진짜 노동 전문 팟캐스트 노발대발에서는 최저임금 산입 확대에 관련한 특집을 준비 중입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창에 의견 남겨주세요. 마구 반영하겠습니다.
내일 이슈와 함께 떠나는 과거로의 시간여행. 그때 그 사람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어서 오세요, 연윤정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매일 보는 매일 노동뉴스의 연윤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느 때 듣더라도 참 낭낭한 목소리를 가지고
네, 낭낭, 낭낭 진짜.
또
계십니다.
예.
달콤하다는 것도 좀 추가해
어머,
네.
주세요.
우리
<laughs>
어머, 예.
매일노동 사장님이 우리 연윤정 기자님한테 뭐 포상금이라도 줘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매일 보는 매일 노동뉴스, 전 국민이 다 알아요, 이제.
홍보를 해주시는데 별로 없나 봐요.
예.
조금 전에 표정이 뭐 그럴 리는 없고.
사장님한테 인센티브 좀 달라 그러세요.
<laughs>
예, 엄청 지금 광고 효과 누리고 있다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일단
<laughs>
네.
도전은 한번 해보시고요. 네.
네.
<laughs>
자, 이제 저희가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오늘 이 시간 몇 년 전 5월의 뉴스를 저희가 한번 되돌아볼까요?
네.
네, 그렇게 멀지는 않은 과거인데요.
네.
네.
네, 아마 다 기억하실 것 같아요. 그 2년 전인 2016년 5월 28일 뉴스 속으로 가볼 계획입니다.
네. 2년 전.
2년 전.
네.
근데 워낙 승주 씨 사건들이 많이 터지다 보니까 우리가 2년 전 뉴스도 가물가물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이번 시간에 그때 그 사람이 누구일지 저는 전혀 감을 못 잡겠는데요.
조금 알 수 있는 포인트를 좀 전해주시죠.
네.
네.
뭐 제가 평소에 출근할 때 저는 주로 지하철을 이용하고요.
네, 저도 지하철을 이용해서 출근하거든요.
네, 안전선 밖에서 우리는 보죠.
그렇죠.
네.
노란 안전선. 지하철 방송도 나오잖아요.
네네네.
예.
좀 이제 그것과 관련해서 조금 슬픈 기억을 이제 꺼내려고 하는데요.
네.
아, 슬픈 기억.
네, 네.
예.
네, 네.
오늘 그때 그 사람은 구의역 김군입니다.
네.
2016년 5월 28일 연합뉴스TV.
어제 오후 6시쯤 서울 지하철 2호선 구의역에서 스크린도어 정비업체 직원 20살 김모 씨가 승강장으로 진입하던 열차와 스크린도어 사이에 끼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김 씨는 이날 스크린도어 오작동 신고를 받고 열차가 운행하는 상태에서 혼자 스크린도어 수리에 나섰다가 사고를 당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아, 구의역 김군.
예. 소장님 기억이 나시죠? 아마 정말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했었고 속상해했었고 분통해했었고 또 함께 눈물을 흘렸었던 그런 내용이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저도 이 사고가 나서 구의역을 이제 가서 정말 속상한 마음을 가지고 예, 안타깝게 사망하신 우리 김군에 대해서 추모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사실 한국노총 위원장님께서도 직접 구의역을 방문하셨던 그런 기억이 좀 있습니다.
네. 찾아가셨군요. 네. 네. 문 기자님, 그때 그 당시 좀 사건 개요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주시죠.
네. 네네. 네, 간략하게 제가 좀 말씀드리면
네.
네.
그 서울 지하철 2호선 구의역에서 이제 스크린도어를 수리하던 하청 노동자가 그 역으로 진입하던 전동차에 부딪혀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네.
그런데 알고 봤더니 고등학교를 갓 졸업하고 들어간 첫 직장에서 뜻하지 않게 죽음을 맞은 이분이
네.
네.
바로 구의역 김군이었고요. 당시에 김군의 가방에는 컵라면과 나무젓가락이 들어있어서 더 가슴을 아프게 했던 사건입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정말 가슴이 많이 아팠었는데요. 끼니까지 거르고 일하면서 처우도 형편없는 하청 노동자의 그 처지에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경악을 하고 놀랐었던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많은 시민들이 19살 청년 노동자의 비극적인 죽음을 애도하기 위해서 구역을 그때 굉장히 많이 찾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지요. 그 가방 안에서 발견됐던 물건들을 보고 거기서 또 눈물 흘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네. 그렇죠.
사실 김군에게 우리 사회가 짊어지운 문제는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하청 노동자 문제라고 할지 산업재해 문제, 또 특성화고의 현장 실수 문제까지 사실 갓 사회에 나온 이 19살 청년에게는 너무 가혹한 것들이 아니었나 이렇게 좀 반성을 해보게 되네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렇죠. 늘 그렇지만 가장 안타깝게 여겨지는 건 같은 문제가 반복되고 있다라는
네.
네.
맞아요.
점인데요.
네.
이 구의역 김군 사건에 앞서서 비슷한 사건이 두 건이나 있었습니다. 네, 2013년 1월에 성수역, 그리고 2015년 8월에 강남역에서 하청 노동자가 스크린 도어를 수리하다가 똑같이 전동차에 치여서 사망을 했습니다.
네.
똑같은 진짜 그 사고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당시에도 당연히 재발 방지 대책을 세우겠다고 하지 않았겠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또 김군이 희생을 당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결국은 그때의 그런 대책은 구조적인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이 아니라 결국은 이제 개인의 실수였다라는 식으로 개인의 문제로 치부하다 보니까 이렇게 문제가 계속 되풀이 되어왔다는 거죠.
네. 아니, 이런 사고 또 사건들을 개인의 문제로 치부를 했다라는 것 자체도 이해가 되진 않거든요. 이게 반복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런 안타까움이 반복적으로 발생했던 가장 큰 문제를 뭐라고 봐야 될까요?
네, 바로 위험, 그 안전 업무에 대해서 이 외주화를
네.
그렇죠.
했던
외주화.
네.
문제인데 이 사건이 터졌을 때 이게 근본적인 해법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이제 노동, 시민단체 그리고 전문가들은 모두 한 목소리로 위험 그리고 안전 업무에 종사하는 이 하청 노동자의 직접 고용이 정말 필요하다.
네. 필요하다.
이렇게
네,
음.
해야만 문제가 해결된다.
맞습니다. 예.
그런데 현실은 경영 효율 그리고 비용 절감을 앞세운 안전 업무 외주화가 이들의 하청 노동자들의 목숨을 앗아가는 거 아니냐.
음.
이런
맞아요.
네네.
예.
문제였던 거죠.
맞아요.
경영 효율이라는 명목도 있지만 결국 돈 아끼려고, 그 돈 아껴서 사업주들이 이익을 더 취하려고 이 위험을 갖다가 외주화시켜서 많은 노동자들의 목숨을 앗아간 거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그리고 당시 사망사고가 났을 때 그 불똥이 박원순 서울시장에게 튀기도 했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서울시가 부랴부랴 뭐 진상조사단도 꾸리고
예.
네.
진상규명위원회도 꾸려가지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했었는데 그때 그 결과가 어떻게 나왔나요?
네.
이제 진상조사단 같은 경우는 안전을 비용으로 간주하고 비용 절감 대상으로 삼은 이 공공부문 경영 효율화 정책의 결과다라고 이제 강력하게 비판을 했고,
네.
네.
그 진상규명위원회는 이제 사고 원인으로 이제 안전관리 시스템 부재와 유지관리 업무의 외주화,
네.
음.
네, 그리고 구조조정과 인력 부족, 하청 노동자 열악한 노동 조건을 지목을 했습니다.
음.
뭐 조사는 그래도 뭐 제대로 한 것 같네요. 그래도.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조사가 이렇게 끝났으면 이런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후속 대책을 세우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지.
그 추후에는 좀 제대로 이루어졌을까? 이것도 궁금합니다.
이게 더
예,
예,
중요한데 사실.
그렇죠.
중요하죠.
예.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그 박원순 서울시장 같은 경우도 이제 열심히 했다고는 했는데 이런
음음.
예.
네.
문제가 또 터졌다.
예.
어.
그러니까 본인도 그 후속 대책을 마련하는데 굉장히 좀 고심을 했던 것
고심했겠죠.
예.
같고요.
음.
그래서 이제 서울시는 이제 그 후속 대책으로 안전 분야 외주화를 전면 중단.
아, 전면 중단했어요. 예.
네, 그리고 이제 2호선이 서울 메트로였으니까 서울 메트로가 이제 하청업체에 위탁한 스크린도어 유지보수 업무,
예.
네.
전동차 경정비 업무, 차량기지 구내 운전 이런 업무를 직영으로 전환한다고 밝혔고요.
음.
네.
네.
이후에 이제 이런 하청 노동자 무기계약직 전환이 이루어졌고요.
네.
그리고 지금은 현재 이제 서울 메트로랑 서울도시철도공사가 통합을 해서 서울교통공사가 이제 출범을 했잖아요.
통합을 했죠. 예.
네.
그래서 이 공사는 올해 3월부터는 이제 스크린도어 정비 업무를 맡고 있는 무기계약직을 포함해서 여기 전체 무기계약직 노동자 1,288명을 정규직으로 일괄 전환했습니다.
음.
야, 늦었지만 그 지하철 스크린도어 노동자들의 정규직 전환은 아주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볼 수 있죠.
아, 네. 네.
그죠?
그렇습니다.
근데 하지만 여전히 구의역 김군과 같은 그 하청 노동자가 위험한 노동 현장 곳곳에서 열악한 처우를 받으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죠.
그 위험 안전 업무는 비정규직을 쓰면 안 된다고 사실 여러 전문가들이 지금 주장을 하고 있고 우리 노동단체 한국노총도 계속 이 부분을 주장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예.
근데 여전히 이런 문제가 해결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이렇게 문제가 크게 터졌을 때는
예.
네.
네네.
전부 달라붙죠.
일어나죠.
네.
음음음.
네, 그래서 전부 지적을 합니다.
네.
하지만 나중에 보면은 근본적인 문제는 결국 이제 접근하지 못하고 있는데, 안 그래도 이제 올해 3월에 산업안전보건법 그 전부 개정안 공청회가 열렸잖아요.
음.
그래서 이거의 핵심이 이제 위험의 그 외주화 금지 조항이 쟁점이었는데, 그 조 소장님께서 이 공청회 직접 참여하셨다고
네, 그렇죠. 네.
어, 네.
들었거든요. 좀 전달 좀 해주시죠.
예, 저도 참여를 해서 토론을 했었는데 사실 위험의 외주화 방지는 지난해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 7월 산업안전 강조주간 행사 때 담화를 발표하신 거거든요.
어. 네. 음. 네.
그때 본인이 직접 위험의 외주화를 이제 금지하겠다라고 약속을 한 거고, 또 이 부분이 이제 산업안전보건법 전부 개정안에 들어오긴 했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많죠.
네.
그러니까 도급 금지를 아예 전면 중지한 건 아니고 좀
음. 아.
아.
확대를 한 거죠. 그래서 확대를 한 부분은 긍정적이지만 여전히 이제 이러한 사망사고의 문제를 예방하기에는 여전히 좀 부족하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가지고 있는 거죠.
네네네. 위험성은 아직 가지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상시적으로 유해 위험성이 있는 작업은 도급을 전면 금지를 하고 이걸 정규직으로 전환해서 사업주가 보다 이런 노동자들이 안전보건관리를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고 강력하게 제가 주장을 하고 왔죠.
네. 네. 현장에서도 약간 노동자 입장에서 또 목소리를 내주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사실 위험한 업무를 비정규직 하청 노동자에게 떠넘기는 행태와 관련해서 이 구의역 김군의 사망이 가장 안타까운 이유는 바로 그 나이, 19살 어린 나이의 노동자였다는 겁니다.
그렇죠. 네.
꽃을 피우기도 전에 저버린 건데 당시 이 문제도 많이 이슈화가 됐었지요.
그러니까 고교를 갓 졸업해서 일한 첫 직장에서 사고가 발생했는데, 그러니까
그쵸.
그렇죠.
예.
고교 졸업하기 직전이죠. 그러니까 현장 실습생 출신이었어요, 이분이.
맞아요. 네.
근데 현장 실습생 이제 문제가 사실은 이제 지난해 말에 이제 제주 특성화고 졸업반 한 학생이 음료 공장에서 현장 실습하다가 사고를 당해서 목숨을 잃기도 했고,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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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도 많은 청년 노동자들이 아무런 보호도 없이 이런 업무에 이제 내던져진 문제가 굉장히 문제가 됐거든요, 크게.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비슷한 시기에 그 반월공단 플라스틱 제조 공장 옥상에서 현장 실습을 하던 고등학생이 또 선임에게 욕설을 들어서 힘들다고 투신한 사건도 있었고, 또 사실 그 이전에도 현장 실습 중에 그 발생한 숱한 사고들이 사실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네. 아이고. 네. 맞아요. 네.
예, 실제 이제 그 사업장을 가보면 말이 현장 실습이지 고등학교를 이제 졸업 전에 이제 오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가장 밑바닥 일을 시키고 힘든 일을 다 시키고 또 굉장히 혹사시켜요.
네.
뭐 12시간, 14시간, 심지어는 뭐 한 20시간까지 그 노동을 강요하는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또 학생들이니까 이 노동자가 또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노동법 보호도 그동안 제대로 이제 받지 못했던 거고, 그러다 보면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자살을 하거나
네, 맞습니다. 네.
네.
아니면 그 일을 하다가 사고를 당하거나 하는 너무 안타까운 일이 이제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
네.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던 거네요.
그렇죠.
너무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부모의 입장으로서 굉장히 죄스러운 마음이 많은 거죠.
네.
우리 아이들이 밖에 나가서 이런 사고를 당하는데 이거 사고가 안 당하게끔 우리가 이제 이걸 예방하고 그 노력들을 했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그런 노력들을 못했다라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런 부분이 학교에서 가르치질 않아요.
네. 그쵸. 아.
학교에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일할 또는 노동법에 대한 것도 당연히 우리가 교육을 시켜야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 뭐 승주 씨나 저나 영 기자님도 마찬가지죠.
네. 예.
학교에서 이런 거 안 가르쳐 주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 나갔을 때 대처하지도 못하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 이제 반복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안타까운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음. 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번 내실화 방안이나 뭐 이제 정부 대책이 나왔지만은
네.
네.
뭐 현장 실습 환경은 이제 뭐 별로 나아지지도 않았고
네.
음.
결국은 청소년 노동자, 청년 노동자 이 보호와 좋은 일자리 문제로 접근해서 보다 근본적인 대책이 마련될 수 있도록 다들 힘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오늘 그때 그 사람 함께 하셨는데요. 사실 인생의 봄날이어야 할 이 꽃다운 청춘들이 목숨을 잃은 안타까운 내용 함께 했습니다. 구의역 김군 이야기 만나봤는데요.
네.
좀 정리를 하려고 하니까 씁쓸한데 소장님 더 하실 말씀 혹시 있으신가요?
네. 아, 오늘 굉장히 참 안타깝고 마음이 참 우울하기도 한데 어찌됐건 이제 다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아야 되잖아요.
차분해지기도 하고요. 예. 예. 네.
아까 좀 전에 이제 승주 씨가 얘기한 것처럼 꽃다운 청춘 이 활짝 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목숨을 앗아간 이런 아픈 현실인데 이제는 정부나 이 정책을 만드는 관계자들이 현장의 목소리에 조금 더 기울이고 그리고 과감하고 실질적인 대책을 좀 만들어 주시기를 정말 부탁드립니다.
그럼요. 네. 네. 필요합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저도 한 말씀 더 드리자면
네.
네.
이 산재 사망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결국은 이제 사업주를 강력하게 처벌하는 기업살인법, 네, 이제 제정이 필요하지 않냐.
네. 그렇죠.
산재 사고를 범죄로 보지 않는 이 잘못된 인식을 근본적으로 우리가 개선해야 되지 않겠냐
예.
네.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이거 산재 사망은 기업의 살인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런 업주들은 살인죄를 해가지고 한 징역, 무기징역 때려야 되는 거야, 이거 진짜. 예, 강력하게 처벌해야 돼요.
네. 저희 조 소장님이 또 오늘 흥분을 하면서 화를 내시면서 시간을 마무리 짓게 됐는데요.
아, 예. 네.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는 구의역 김군과 같은 이 노동 현장의 비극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 끝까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낭낭공주 연윤정 기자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